십 년쯤 흘러가면 우린 어떻게 될까, 만나지긴 할까. 십 년쯤 흘러가면 우린 어떻게 될까, 만나지긴 할까. 우리가 발성 연습을 하는 데 있어서 편하게 부를 수 있는 방법을 익힐 때는 어택성이 강하고 리듬을 딱딱 찍는 노래보다는 부드럽게 흘러갈 수 있는 노래가 좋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었죠. 자, 근데 그냥 듣기만 해도 좋은 보컬 두 분이서 그런 곡을 저희에게 하나 최근에 선사해 주셨습니다. 저는 이 노래를 듣자마자 딱 그런 생각을 했어요. 어? 이걸 레슨생들에게 시키면 되게 좋은 곡이겠다. 저는 락을 되게 좋아하고 부를 때도 들을 때도 지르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 하지만 저는 보컬들은 부드럽게도 부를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항상 강조를 합니다. 자, 우리가 생각하는 김경호님 어떻죠?
햇살이 한가득 파란 하늘을 채우고 거칠던 그대가 나의 마음을 채우고.
굉장히 강렬하고 묵직하고 완전 락커의 이미지가 저희 보컬들에게는 있잖아요. 락발라드로 많이 알려져 있어서 그렇지 사실 굉장히 헤비메탈의 보컬 스타일이에요. 근데 사실 김경호님은 지금 들으시는 이런 느낌의 스타일도 굉장히 잘 내세요.
햇살이 한가득 파란 하늘을 채우고 눈부신 그대가 나의 마음을 채우고.
이 무대뿐만 아니라 다른 무대들도 찾아보면 아, 이렇게 부드럽게 내는 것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소화를 잘 하시는구나를 알 수 있거든요. 임재범님은 또 어떤가요? 남성 보컬 중에 이렇게 진하게 남성미가 물씬 풍기는 보컬이 또 있을까라고 생각될 정도인데,
사랑은 머물러 있는 동안에 준비 못할 절망.
이런 부분을 들어보면 우리가 갖고 있는 이미지보다는 또 굉장히 부드럽게 잘 내십니다. 지르는 고음의 대표주자 임창정님.
그때가 그리워진 사랑 다시 못 올 몇 번의 그 계절 떠나버린 나의 모습에
소리가 직선적으로 쫙 뻗어나가고 고음이 시원시원하다라는 느낌의 대명사인데, 이렇게 지르는 고음이 아닌
끝없이 내리며 우릴 감싸.
부드러운 느낌의 고음도 잘 내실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부드럽게도 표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만약에 노래는 강렬한데 내가 부드럽게 표현하려고 하다 보면 굉장히 부자연스러워져서 발성을 접목하는데 어려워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초반에는 웬만하면 노래의 분위기적으로나 멜로디적으로나 내 발성의 문제점을 해결해 줄 수 있는데 좀 더 도움이 가는 노래를 해주면 좋습니다. 많은 일반인 분들이 불필요한 힘을 많이 써가면서 노래를 하니까 그런 분들에게는 부드럽게 흘러가는 듯한 노래를 연습하는 것이 좋고, 그 노래가 이제 최근에 나온 잠시라도 우리라는 곡인데 노래를 한번 들어보면요.
가까스레 잠이 들다 애쓰던 잠은 떠났고
딱 들어도 흘러가는 듯한 느낌의 멜로디인 게 들리시죠? 이런 노래를 만약에 발성이 제대로 안 되어 있는 사람이 부른다면 가까스레 잠이 들다 애쓰던 잠은 떠났고, 비록 낮은 부분이라고 할지라도 딱 티가 나는 게 이렇게 어딘가 모르게 탁탁 끊기는 느낌이 들고, 멜로디와 가사는 굉장히 서정적이고 부드러운데 이 사람의 노래하는 느낌은 전혀 그렇지 못해요. 근데 이런 사람들이 만약 처음부터 안 그래도 끊기기 쉬운 지르는 노래들만 한다? 음정은 억지로라도 더 올릴 수 있게 되긴 할지라도 노래의 퀄리티는 제자리 걸음일 거예요. 오히려 안 좋은 습관이 더 심해질 수도 있습니다. 후렴 한번 들어볼게요.
십 년쯤 흘러가면 우린 어떻게 될까, 만나지긴 할까.
사람들이 발성과 표현력은 따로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십 년쯤 흘러가면 우린 어떻게 될까, 만나지긴 할까. 십 년쯤 흘러가면 우린 어떻게 될까, 만나지긴 할까. 두 개의 시연을 들었을 때 제가 어떤 걸 말씀드리고 싶은지 아시겠죠? 표현력과 발성이 많은 연관이 있다는 걸 자세하게 설명드리진 않았지만 이렇게 비교해서 노래만 들어도 어떤 맥락인지는 아시겠죠? 아마 이 노래를 레슨생분들에게 많이 시켜보게 될 것 같은데 여러분도 이 노래를 연습하시면 아마 노래에 많은 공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너무 고음 고음에만 치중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늘 말씀드리듯 내가 연습하는 과정이 맹목적으로 하나에만 꽂혀있지 않고 자연스럽고 지혜로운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다면 고음이라는 건 우리가 초점을 깊게 두지 않아도 알아서 찾아와지게 돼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모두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